지금 내 티어는 풀딱 이, 플레이 일까진 갔었는데 다시 떨어짐. 나이 이슈냐고요? 나이 이슈 맞음. 나이 먹으니까 <laughs> 스킬이 안 보여. 옛날엔 스킬이 참 잘 보였는데 요즘은 스킬 뭐 날라오는데 하나도 안 보여. 그냥 무덤덤. 그냥 <laughs> 옛날에는 이 타이밍에 얘가 이 스킬을 쓸 거니까 어? 쿨 타임을 재서 막 어? 좀 더 이렇게 드리블을 해가지고 어떻게 정교한 나의 이 컨트롤을 보여주겠어, 이런 느낌이었다면은 지금은 딱 들어가 놓고 아, 스킬 지금 날라올 타이밍인 것 같긴 한데 아 일단 박아보자. 박고 죽어. 죽은 다음에 음 아무 생각도 안 듦. 그냥 아무 생각도 안 들어서 나이가 드니까 이게 안 돼. 피지컬이 그냥 안 돼. 피지컬 챔피언을 조금이라도 피지컬을 타는 챔피언을 하잖아? 그러면은 그냥 뭐가 안 됨. 그냥 아무것도 안 되고 그냥 그대로 망함. 그리고 내가 지금 이 뭐랄까 티어를 올리면서 조금씩 느끼는 거, 지금 메타를 완벽하게 파악했어. 절대 정글러한테 도움ping 찍지마. top하면서. top은 그냥 지면 지는 대로 살아야 됨. 내가 라인전 솔킬을 따였다. 절대 정글을 부르지마. 그러면 점수가 올라. 진짜임. top laner는 그냥 일 인분만 해도 돼. 그러면 이길 수 있어. 그래서 내가 그걸 깨닫고 풀딱 파이브에서부터 여기까지 올라왔다. 아니 이게 그 좀 영향력 있는 탱커 이런 거 하면은 후반 가면 갈수록 좋은데 그냥 뭐 탱커 했다고 뭐 솔로 킬 한 두 번 따이고 게임을 포기한다 그러면은 지는 거고, 절대 칼챔을 잡으면 안 돼. 칼챔을 잡을 거면 본인 피지컬이 왕성할 때, 왕성할 때. 이 피지컬이 안 좋으면은 내 생각이랑 플레이가 안 맞아서 그냥 망함. 아니 bottom 기도하라는 게 아니라 뭔가 내가 막 그 거창한 플레이를 할 필요가 없어요. 지금 메타가 그냥 내가 막 솔로 킬을 막 세 번 따가지고 그 영향력을 행사해서 게임을 터트려버리겠다? 그런 생각보다 그냥 한타를 가면 어떻게든 돼. 어떻게든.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누구냐면은 다리우스인데, 다리우스가 싫은 이유가 뭐냐면은 뭔가 한번 끌리면은 이상하게 킬각이 나와 늘. 그럼 안 끌리시면 되는 거 아니냐고요? 그게 쉬우면은 어? 내가 지금 상위권에 있겠지. 어? 스킬이 아, 계산이 안 된다니까 거리가. 어, 이쯤이면 안 맞지 싶지 싶은 것들이 맞는다니까 이게. 아, 내가 이 정도 거리 조절이면 안 맞을 거야. 개같이 끌리고 그 자리에서 바로 멸망. 이, 이게 안 된다고. 내가 말했지만 절대 칼챔을 잡으면 안 돼. 내가 여기서 이제 베인 한번 잡아보겠다고 뭐 제이스 요딴 거 하면은 맵 리딩 안 돼서 무한다이야. 이미 겪어봤거든. 아니 나는 픽창에서 말 많은 애들이 제일 싫음. 정글이 top 안 오면 어떻게 되냐고? 이김. 게임을 이길 수 있음. 근데 와야 될 땐 와야 돼. 와야 될 땐. 내 필요에 의해서가 아니라 정글이 킬을 먹기 위해서 와야 돼. 그러니까 내가 크는 건 필요 없어. 정글이 커야 돼. 정글이 크면 괜찮아. 근데 이제 막 정글이 크기 위해서가 아니라 막 내가 급해가지고 막 지금 와주세요 제발 도움ping 막 백 번 안 된다고. 못 올라가.
아니 내가 나르 몇 판 해보고 느낀 거는 난 나르에 재능이 없음. 어제 전적 검색 해보셈. 전적 검색 한 판 중에 그거 나르 이긴 판 그 버스 탄 거거든? 너무 못해. 아트록스한테 솔로킬 네 번인가? 다섯 번 따였어. 탱커 했는데 팀이 all 에이디인데 이길 수 있냐고요?
협곡에 오신
이 티어 때에선 all 에이디는 그렇게까지 중요한 게 아니야. 아니 이게 막 조합이 막 좋고 나쁘고 어느 정도 이야기할 수는 있는데 이 정도 조합이면 괜찮아요. 진짜로 요즘은. 오히려 상대방이 top이 탱커가 아니잖아. 저쪽이 더 불안함. 그냥 all 에이디든 말든. 아 현명한 선택이야 킨드레드. 어? top을 절대 봐주는 동선을 짜면 안 된다고. 이게 지금 어? 역버프 동선이잖아. 아, 여기로 옮기자. 아주 훌륭한 마음가짐이야. top은 올 필요가 없다고. 얘 그냥 bottom 쪽이나 잘 봐주면 돼, 미드랑. 그웬특 여기서 그거 그 이 스킬로 이제 달라붙어가지고 개짓거리 하는데 경험치 못 먹게 하려고.
언젠가 산줄기와 세계수로 무기를 만들었는데 말이야.
어? 맨날 이래 맨날. 저리로 가라.
희한한 경험이었지.
경험치 먹을 때까지 여기서 싸우면 돼요. 그웬이 의외로 저 그 가위 싹둑 싹둑 막 이지랄하면서 하는 거 있거든? 그거 배우기 전까진 별로 안 쌤. 그 잘라주지 막 이지랄하는 거 있는데 그거 맞을 때부터 이제 좀 많이 아픕니다. 뼈방패가 있기 때문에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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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지랄 할 때부터 아파. 저지랄. 저 보라색 네 칸 차 있을 때 사려야 되는데 야이년아 아무리 그래도 어? 그 피통으로 그렇게 적극적으로 딜교환하는 거는 우리가 킨드레드가 삼 레벨 갱왔으면 어떡하려고. 아니 이 레벨 갱왔으면.
마지막으로 이를 먹은 없는데.
아우 저 미친 가위질 진짜. 아! 자 이제 좆된 거예요. 이러면 이제 피들스틱 다이브가 올 수 있거든요. 이제 사려야 돼요. 가위질 절대 안 맞는다는 생각으로 그냥 무조건 타워 hug. 아니 근데 이걸 어떻게 안 맞아. 이제 위험하거든. 다행히 저 말 안 들어줘서 좋네. 됐어. 이제 집 가자. 이거 망치 그 동네 문방구에서 산 거라서 계약함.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려가줘야 돼 이거. 일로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예.
어두워 주지.
요거 요거 요거.
음, 놀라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말이지.
정글이 하고 싶은 대로 하게 둬야 돼. 그래야지 게임을 이길 수 있어.
다른 신들
아니 저 가위딜 진짜 말도 안 된다니까? 자, 지금 어디선가 급하게 어 핑이 찍히고 있는데 잠깐만, 이거 아이템이 어딨어? 이거 이거 그웬 같은 거 상대할 때는 요런 그 두건 하나만 입어줘도 들어오는 딜이 다르다고. 아주 좋은 아이템입니다. 아니 내가 걔 조수로 보이나? 육 레벨 찍는다 이거지? 지금 이거 내 궁 유도하는 거거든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잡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당히 나대라! 항상 겸손해라! 장막 거리까지 계산하는 건 일도 아니라고. 그웬이 겸손하질 못하네. 이제 겸, 그웬한테 일어나는 현상을 말해드림. 내가 깝치고 있으면은 백 퍼센트 도움핑을 찍음. 그럼 지는 거임. 이제 피들스틱이 억지갱 온다고. 어? 근데 안 될 걸 아니까 아예 오지도 않음. 이제 투 에이피거든. 못 잡아. 그냥 가만히 있으면 top은 그냥 딱 일 인분만 해준다는 생각. 어, 절대 오만한 생각하지 말고 와드 박으면서 그냥 겸손하게 무조건. 어? 이 망토 입으면은 피가 좀 덜 달아요. 이게 아주 좋은 아이템이. 이 에이피전 상대할 때 괜히 이상한 거 끼지 말고 이거 먼저 끼고 시작하면은 라인전 반은 먹고 들어감. 절대 깝치지 마. 무조건 겸손한 마음가짐으로. 어? 한 뜸 한 뜸. 지금 라인전 좀 이기고 있다고 해서 이 겸손함이 접어지면 지는 거야. 슬쩍 이제 내려가서 이제 피들스틱 위치만 봐주면 돼. 이런 포탑 채굴 필요 없어. 무조건 정글 동선을 잡는다. 자, 그럼 여기 이제 없는 거 확인했지. 그러면 여기 근처인 거임. 여기 근처. 어? 여기도 와드 돼 있고. 피들스틱 숨이 턱턱 막히는 순간이라고. 겸손해야 돼. 지금 좀 위험해. 이, 이 죽음의 라인이 있어요. 그애한테 깝치면은 딱 죽는 라인이 있거든? 여기야, 여기. 요, 요 원거리 미니언 위치 있지? 저기 넘으면 죽는 거야. 이상한 킬각 나와요. 그웬 꼭 겸손해야 돼. 씨에스 많이 먹을 필요 없어. 그냥 존버하면 무조건 이겨.
아군이 당했습니다.
튀어. 어? 저 가위질 데미지가 이상해져요. 저게 점점 가면 갈수록. 포션 먹어주면서.
프렐요드에서는 애들로 인간을 만드는 거지?
으!
뭐 애들은 흙으로 만들어졌던가?
겸손하게. 아니! 더 겸손했어야 됐는데 오만했다. 그냥 타워에 허그나 처할걸. 하... 겸손함이 부족했어. 더 겸손했어야 됐는데 순간 오만했다. 아, 오만했던 자신의 과거를 바라보며. 아, 씨. 저 균열 생성기 나오면 이제 못 이겨요. 어, 베인이 킬을 먹고 있는데, 근데 저 베인 옛날만큼 탱커를 못 잡아요.
대장간 밖에선 뭘 해도 시간 낭비.
저게 캐릭이. 아, 이거 좀 한 칸 뜯을걸. 저 왜 그러냐면은 뭔가 후반 캐리력이 그 더블유 은하살 좀 바꾸고 나서 어, 탱커 잘 못 잡아 생각보다. 저게 옛날에나 잘 잡았지.
일로와. 미안해. 네가 이겼어. 그만해. 그만해. 아우 개 지랄 같. 네가 이겼다고. 그웬이 이게 오른 상대로 좋은 게 오른 궁으로 갱을 못 불러요.
내 작품들엔 화염의 풍요와 적의 울림이 깃들어져.
저게 제이스 이런 거면은 그냥 궁 쿨 될 때마다 돼지거든? 근데 얘는 그냥 금연상 깔면은 애가 잡을 방법이 없어. 아니 나를 너무 으, 잠깐만. 야 이거 미니언 지워야 돼요. 이거 이거 다이브 올 것 같아. 지금 올 데가 여기밖에 없는데. 아 잠깐만 이거 아유 난 사려야 될 것 같아 이거. 잠깐만. 자, 지금 피들이 안 오겠지? 겸손 어디 갔죠? 아니 겸손한 건 겸손한 거지만 너무 열받게 하잖아. 우리 팀 왜 이 대 일로 지고 있는 건데. 아니 잠깐만! 이 무슨 일이고. 아니 top에 얘가 아니 트리플 킬? 좆됐다. 아 캐리할 수 있음. 사실 캐리할 수 없음. 삼이라도 오른 카운터임. 아니 이게 얘가 갱을 안 오는 걸 아니까 우리 팀이 너무 대놓고 저렇게 들고 거는데 이럴 때 한번 와야 되는 거거든요. 이게 필요한 순간인 건데 이럴 때 정글이 그냥 top 딱 먹으면서 밀어주면 된단 말이야. 이건 뭐야?
집중하세요.
채팅 차단 좀 풀어볼까? 자, 원딜 위원회 아펠리오스 삼이라 팔일영에게 압도적으로 지며, 예. 피들스틱 궁극기까지. 예. 올 에이디인 건 안 중요하다니까 진짜. 초반이 그렇게 유리했는데 지금은 겸손하면 안 되는 타이밍이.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점멸을 써야 됐나? 아니 이게 원콤이 나나? 아니 난 그웬 잘 못 이기겠어 이거. 방금은 할만했던 것 같았는데. 너무 중앙 칼 이거 가위질을 많이 맞긴 했다. 싹둑싹둑. 근데 사실은 농담 안 하고 이건 진짜 와줄만한 타이밍이 되게 많았음.
찾아서 말이.
좀 억지갱 이런 거 하지 말고 와서 그냥 잡고 전력 먹고 top 밀면은 그냥 내가 알아서 그냥 버티기만 하면 되는데, 방금은 좀 내가 욕심 부렸지만 이 균열 생성기 나오기 전에 약한 타이밍이 되게 많아요.
따위 필요 없어. 녀석들을 내 만실.
이상하게 내가 그웬 만나면 좀 인간 상성 같은, 뭐야 이거 왜? 어 그래?
망치질은 아무나 하는.
이렇게 깎아놔도 내가 딜교환이 안 돼 이거 다음부터. 벌써 진 거 같은데? 막아지는 라인이 없는데. 아니 나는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벌써 서렌이야? 채팅창에서 염병할 때 알아보긴 했는데 이 친구 굉장히 화가 많구만 지금. 아니 왜 적 더블 킬 이런 소리밖에 안 들리지? 아니 이게 근데 킨드가 잘 커가지고 할만한 것 같긴 한데 나는.
자가 필요할 것도 힘이 필요할 뿐이다.
이 순간을 위해 점멸 아껴놨지.
잠시 즐거운 일은 아니다만
야, 오른이 승전보 올렸으니까 그래도 써렌은 안 치지 않을까? 겸손함의 중요성을 알려주지. 우리 팀이 지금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사실 내가 이거 top에 박혀있으면 안 되고 합류를 해야 되는데 여기 근처를 못 와줘 지금 우리 팀. 나는 top dive 생각도 해야 되는데 이거 베인이라. 어 너무 아프다 야. 아우 데미지 왜 이래. 잠깐만 데미지 이상해. 나 방어력 백이십사인데? 베인이 얼마나, 아 지금 베인이 벌써 이 코어야?
인간들은 너무 쉽게
어 이거 나 top에서 못 버티거든 <laughs> 다이브? 지금 면역이 없어. 렐 오면 죽어야 돼 이거. 앞구르기 할 것 같은데? 이게 겸손함이 중요한 거야. 아 뭔데 우리 팀 왜 이렇게 아름다운데? 어? 아, 킨드레드 방금 딜 뭐야? 한 방에 죽었어 베인. 어? 베인 airborne 시킨 시점에 너무 잘했다 아님? 이게 겸손함이다. 바론 있었으면은 이거 진짜 터졌는데 게임. 아니 이렇게 질 순 없어. <laughs> 나 잘 버텼는데? 고열도 안 빨면서 열심히 했는데? 그래도 킨드레드가 나는 안 찍어주네. 응? 아펠리오스랑 카르마만 찍네. 응? 지수님 칼챔 하시는 것도 궁금하긴 하네요. <laughs> 칼챔? 전 궁금하면 내 오피지지 들어가서 검색해보세요. 거의 요네 박혀있거든? 점수 영 점 칠 점 승률 빵 프로 있어. 하다가 미안해가지고 존나 열심히 하는데 스킬이 하나도 안 보여. 나 지금 들어가면 되는 건가 하면서 탁 내 이름으로 어? 네 이름을 밝혀주마! 하고 딱 존나 멋있게 들어가서 바로 죽음. 내가 미드를 하면 말을 잘 못해. 미드는 좀 여유가 없어. 특별 꼴받게 하는 방법은 슬쩍 거리 줄 것 같이 주면, 아이 씨발 이게 맞아?
너의 고통까지 얼리지.
일견 이상하게 됐어. 좆됐다 이거. 초반에 벌어놓은 거 다 날렸다.
꼬리에 꼬리를 무는 작전.
방금 쫄풀처럼 보이겠지만 이로 하면은 골카 맞고 죽어요. 벽궁 맞고 딱 여기서 골카 맞고 요쯤에서 스플래시 날라오고, 아니 그거 되고 내가 죽어.
진정한 힘이 뭔?
골카 벽궁 맞고 그냥 그대로 사망함. 쫄풀 맞긴 함.
쫄풀 아니라니까. 방금 죽는 각이었다니까. 내가 리산 한두 판 하는 줄 알아? 방금 백 퍼센트 골카 맞고 벽공 맞고 죽는 각이었음. 아 진짜야. 아니 진짜 쫄풀 아니야. 어 나쁘다는 게 아닌 건 아는데, 아니 진짜 억울함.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방금 죽는 그 각이 있어. 리산드라 그 죽는 각이. 카드 뽑고 딱 점멸 Q? 딱 여기서 이제 멈추고 벽공당해서 Q 맞고 딱 죽는 그 각이 있음. 매우 dangerous한 각이다. 믿어주십시오. 정말입니다. 어 잠깐만. 야 이거 자르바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좀
학살 중입니다.
이런 정신은 난
뭐야, 말파이트 왜 이렇게 세? 트런들이냐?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임? 바로 간 거야. 바로 간 거야. 특패 궁각을 주면 안 되거든요. bottom 기어가지 못하게 해야 돼 최대한. 아니 얘 앞무빙 치는 거 좀 이상한데? 그 이상한 걸 알면서도 당해주는 내가 레전드인 것 같기도 하고.
맹구를
아! 아니 저게 페이크인지 아닌지 구분을 못하겠어. 솔직히 뽀삐까지만 왔으면 살만했는데 노틸러스 생각 못했다. 일단 폭뢰 빠졌어. 근데 이럴 때 절대 우리 팀 핑 찍으면 안 됨. 아주 멘탈 관리에 중요합니다 이게. 우리 팀 핑 찍는 거.
휴식은 필요 없.
왜냐면은 나 때문에 아까 bottom이 손해를 봤기 때문에. 어 얘 너무 들어가는 것 같긴 한데 아까부터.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적을 처치.
잠깐만 이거 어떻게 가져도 안 될 것 같은데?
제압되었습니다.
어 애쉬궁 씨발. 아 대포만 놓쳤어. 아 왜 이래 구질구질하게. 이 이럴도 숨어있는 거 아니야?
대의를 위해 목숨을 바쳐라. 모든 게 또렷하게 보이네.
절대 안 죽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 노렸는데 난 방금? 이렇게 뭔가 타겟팅이 안 된 거 같지? 이해했어. 트페가 깝치는 순간을.
휴식은 필요 없.
아니 노틸러스는 미드 라이너냐? 네 라인을 가 노틸아. 어? 애쉬가 널 찾고 있잖아.
무릎 피할 수 없을 거다.
그만 와. 아니 지금 애쉬가 울부짖는 게 안 들리나? 여기는 네 라인이 아니야. 아니 그만 와. 둘 다 좀. 이 새끼들 왜 이렇게 미, 많이 와 여기. 어 진짜. 아니 이거 용 막을 수 있나?
아,
아니 이거 좀 너무 대놓고 들어가는 느낌. 어 잠깐만. 나 애쉬가 없으니까. 어 오케이. 어 예. 그래요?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아니 그냥 미드나 계속 밀걸. 아 심지어 난 채굴 한 칸도 못 먹었음.
여기 얼어 죽을 시체가 또 있군.
세상 억울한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살점이 얼어붙게 해주마.
아이 진짜 노틸러스 개새끼 진짜! 아니 내가 잡은 건데 이거. 아니 노틸 평타 때문에 이게 죽는다고 점화까지? 아! 아니야 점멸 사 초 아니었냐 방금? 점멸이 안 눌리던데? 아 나 진짜 근틸러스 패 죽여버리고 싶네 진짜. 몇 번을 오는 거야 몇 번을. 아니 이거 내가 솔로킬각 정확하게 봤는데 어 뽀삐 위치 딱 여기쯤인 거 보자마자 그냥 잡고 위로 빼면 사는 각이다.
꼬리에 꼬리를 무는
어? 아유 씨 미드 풀리니까 이게 지금
제압되었습니다.
게임이 상하고 있어. 아니 라칸 너무 존재감이 없음.
멍청한 녀석.
학살 중입니다.
야, 난 미드 밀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몰라. 안 가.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진정한 힘은 이제 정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망한 이렐리아 특 무조건 아펠리오스 보면 달려듦. 지금 가주면 됨. 백 퍼센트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내가 이렐 심리 전, 전문임 전문.
뭐 이제 것.
아펠 보잖아? 무조건 달려듦. 무조건임. 하지만 여기서 이렇게 원 딱 써주고 고정해놓고 깔끔하게. 어? 망한 이렐 요네 야스오 특이 있어요. 망하면은 무조건 사이드에서 무슨 일이 있어도 한 명 죽인단 마인드로 게임함. 게임 끝나기 전까지 어떻게 해서든. 그럼 굴릴 수 있거든. 근데 그거 한 번에 사전에 방지해주면 다신 그런 짓 못함. 지금 내가 볼 때 이거 저거 갈 때 아닌 것 같아. 좀 깊게 들어왔죠?
왜 안 잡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우리 팀 원거리가 좀 저기 있었구나. 어, 데마시아 뭔데? 말파이트 오는 중.
네 시대는 끝나.
뭔데 대왕파이트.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리! 어, 잠깐만. 못 살 것 같은데 이건? 살 수 있나? 어, 이게 살아? 와, 이렐리아 걔 노딜이긴 하네. 아니, 아, 내가 너무 들어가긴 했다. 이 말파이트 어디 갔어 방금? 뽀삐 궁 맞고 날아간 건가? 방금 뽀삐 궁 맞고 날아간 거 맞지? 아, 여기서 초시계 딱 누르면은 사는 거였는데.
냉기 주시자들이 돌아올 것이다.
아, 이 말파 갔다 이거. 그 제압 아니냐? 잠깐만, 애쉬한테 제압 들어가면 어이구 세상에. 스펙 이속이 왜 이렇게 빠른 거 같지? 아무리 고연사라지만 너무 빠른데?
또렷하게 보이는 프렐요드의 위대함을 되살리겠어.
어우, 이거 좀 아닌 것 같기도 함. 좀 아닌 것 같기도 한데? 어, 잠깐만. 같이 들어와 줄 수가 없는데 지금 우리 원거리 딜러가 없어서. 일부러 끌려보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펠이 지금 졸라 셀 때라서 이니시 열었어야 됐어. 역시 조냐 판단이 맞는 것 같았다. 페가 방금 호응을 했으면은 그냥 그 자리에서 즉사인데, 당연하게도 여긴 솔랭이기 때문에 그딴 호흡은 나올 리가 없어.
무는
솔랭 해제 분석기다 이게. 말파 방금 박을만 하지 않았나? 내가 공 아껴놔야 돼 이거.
진정한 힘이 뭔지 잊으셨나 보군.
그냥 여기서 박았으면 더 이쁘게 끝났을 것 같은데?
모두가 이제 무릎 꿇게 될 거다.
전투는 끝나기는 나는 영원하다. 냉기를 버틸 수
얘 뽀삐 근처에 있어서 무리하면 안 됨.
적을 처치했습니다.
슬쩍 간만 보다가 트페 무빙 보면 여기 근처에 있거든요? 있어 무조건.
얼어붙어라! 몸 녹일 틈도 없을걸?
적을 처치했습니다.
휴식은 필요해.
후! 뭔가 그 선글라스 끼신 그분의 브금을 틀면서 존나 기타 치고 싶다.
모든 게 뚜렷하게 보이는
방금 브금 틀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방금 굉장히 멋진 장면을 말하면서 실시간으로 연출한 것 같은데?
내가 몽고의 화신이다.
이제 아펠리오스 안 죽지 않나? 무적인데 지금? 저 아펠 잘 크면 못 막음 지금. 광산드라였다. 받을 거 다 받으면서 불평불만 한마디 안 하는 진정한 미드 라이너
내 살리지.
투표해 주십시오.
포탑을
말파이트 테카이래. 신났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이거 안 끝나나? 아, 에, 모르겠다. 아이고, 잠깐만. 아, 이거 안 끝나?
처치했습니다.
어, 말파이트가 너무 센데? 이거 공속 왜 이래?
도저히 막을 수
공속 이상해.
전장의
치명적인 속도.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laughs> 공속 다시에 치속 터지니까.
반갑군 카카.
말파이트 유쾌했다. 말파이트 줘야지.